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11장 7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악인이 죽으면 그의 희망도 사라지고 세상에 걸었던 모든 기대도 무너진다. 의로운 사람은 환난 때에 구원을 받고 대신 그 환난은 악인에게 미친다. 경건치 못한 사람은 입으로 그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로운 사람은 그의 지식으로 구원을 얻는다. 의로운 사람이 잘 되면 온 시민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친다. 도시는 정직한 사람의 축복을 통해서 발전하고 악한 자의 입 때문에 멸망한다. 어리석은 자는 그 이웃을 멸시하지만 지각 있는 사람은 그의 혀를 조심한다. 수다장이는 돌아다니면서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겨둔다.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해 볼 내용은 의로운 사람은 환난 때에 구원을 받으며 그의 지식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을 힘써 알고 그분을 경험하여 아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기를 바래요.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잠언 11장 말씀입니다. 묵상 중에 느낀 점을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주일 예배 참석하여 선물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읽고 오는 친구들에게도 상품을 드립니다. 많이 읽고 오시기를 바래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